하나하고 하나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? 둘하고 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? 셋하고 셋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? 넷하고 넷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? 다섯하고 다섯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? 아주 큰 소리 나지요. 다섯하고 다섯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? 넷하고 넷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? 셋하고 셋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? 둘하고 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? 하나하고 하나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? 아주 작은 소리 나지요.